안 빠져야 될 텐데. 올리기에. 가자 이제. 우리도 돌 하나 올려놓고 가자. 일로 와봐. 월리 일로 와. 우리도 저 위에 돌 하나를 올릴까? 이 돌로. 누리. 이 돌, 이 돌, 오케이? 여기다 올리자. 여기다. 이거 가자. 천천히 이거 이쪽이다. 올라가 보자, 일로. 천천히 가자. 찾아오는데 길이. 야, 너네 기다려봐. 기다려, 기다려. 여기 사람 없으니까. 누리 천천히 가. 야, 뭐 먹어? 가자. 우리 여기 못 올라가? 너무 좋아요, 날씨가. 자, 그럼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일로 올라가. 어이. 손길이야, 손길.
돌 올라가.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가자. 아이고, 힘들어. 월리도 힘들어. 숨소리, 숨소리. 가자. 올라가자. 아니야, 월리 올라가. 내려오지 마. 누리, 그 길 아닌 것 같아. 그걸로, 그렇지. 누리도 올라가. 기다려. 아니야, 누리 그쪽 아닌 것 같아. 가던 길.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네. 자, 우와, 우와. 어휴, 위험해. 우와. 저기 연주대가 저긴가 보다. 월리 일로 와. 기다려. 아니야, 그쪽 아니야. 누리 일로 와. 기다려. 야, 너 여기 못 가겠다. 야, 월리 기다려봐. 이거 못 가겠다, 너네. 누리 기다려. 잠깐만요. 예.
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.
감사합니다. 누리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오빠한테 와. 일로 와. 으짜. 왔지? <laughs> 원래 이쪽인데. 앉아.
너무 높은가? 월리 기다려. 월리 기다려. 누리 못 내려가? 누리야. <laughs> 얘는 좀 많이 무거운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길 장난 아니다. 누리 그쪽 아닌데? 이쪽인데? 좀 쉬어? 물 줘? 물 줄까? 기다려. 누리, 같이 가요. 끼었다, 끼었다. 누리야, 끼었어. 아니야, 기다려. 줄 꼈어. 아이씨. 아유, 월리. 그렇지. <laughs> 아.
야, 너 왜 이렇게
아니, 얘는 보더콜리.
수고했어. 여기까지 올라오느라고. 쥐를 잘못 만나 지까지 고생하는구나. <laughs> 에?
그러네.
어, 쥐를 잘 맞으면 편안하게 집에 있을 텐데, 이렇게 숨차게 그냥, 아이고. <laughs>
몇 살 먹었을까? 얘 몇 살이에요?
6살이요.
6살.
네.
6살?
네네.
젊은 거죠? 아직 청년 아니에요?
한 50대 후반 정도? 사람 나이로.
아이고.
50대, 보통 수명이 얼마나 되는 거야, 보통?
<laughs>
이제 시작이네.
한 <laughs> 13살, 12살, 13살 막 이 정도 사람.
쟤네 청춘이네. 64세까지 청년이랬어.
그러면 뭐지, 한참 청년이구만.
그렇죠.
<laughs>
누가 동생이에요? 동생이 동생.
예, 얘는 4살밖에 안 됐어요.
4살.
누리 저쪽 봐봐. 누리. 아니, 그쪽 말고.
오, 똑똑. 똑똑해.
이쪽 여기 올라가.
여기.
<laughs> 아니야, 글로 올라가지 말고.
응. 어디 간다고? 어디 올라간다고? 야, 그건 네 자리다, 딱 아주.
나 여기 딱. 아, 여기지.
딱 네 자리 됐다, 아주 그냥. 응. <laughs>
귀여워. 지금이야 얘는.
딱 그냥 진짜 잘 생겼네, 아주.
아니야, 거기 기다려. 어.
얼마나 숨이 차는가 있는 거 그런
잘했어. 왜? 아는 사람이야? 아는 사람이야? <laughs> 왜 그래, 누리?
우와, 대단하다.
월리 천천히. 일로 와.
안 돼요?
네?
안 좋아?
아, 예, 만지셔도 돼요.
아이고.
누리 일로 와. 사람 없잖아.
준비됐어요. 우와, 우와, 예뻐!
예. 와, 넓다. 누리야, 물 있다, 물. 마시지 마. 물 있어.
어허, 개구멍이 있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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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가. 옳지. 아하, 여기 개구멍, 서울대 안으로 들어가는 개구멍이 있네요. 월리 천천히. 다 왔다. 다 왔다. 다 왔다. <laughs> 다 왔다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차로 가자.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어. 차에 다 왔어. 월리 타. 누리 타. <laughs> 누리 힘들어? 왜? 그거 올라갔잖아, 너 원래. 올라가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으야. 월리 올라가. 월리도 힘들어. 누나 오늘 뻗겠다, 뻗겠어. 물 지금 줄까? 물 줄게. 기다려.